시간에도 모양이 있다. 영롱하고 단단한 만듦새 속에 생의 흔적이 박혀 있으니, 자연이 빚은 조각품 속에 비밀스런 역사가 담겨 있으니 나는 이것을 시간의 모양이라 부르고 싶다. 태어난다는 건 서서히 죽어간다는 것이다. 그래서 죽음의 흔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태어나던 순간을 상상할 수 있게 된다. 탄생과 죽음, 그 빛나던 순간은 너무도 소중해서 땅속 깊이 숨겨져 있는지도 모른다. 당신과 나, 우리는 어디에서 왔나? 지금 어디에 서 있나? 스치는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하여 조심스레 지층에 노크를 하고 화석으로 남겨진 땅의 기억에 슬쩍 귀를 기울여 보자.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은 2003년에 개관하면서 지질 전문 자연사박물관을 표방합니다. 지질 전문 자연사박물관이라고 하는 것은 화석을 통해서 생물들이 지구에 언제 나타났고 또 어떻게 번성했으며 지금 인류가 살고 있는 이 시점은 지질사적으로 어떤 시기인지를 말해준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고요. 특별히 한 개인이 40년 동안 수집한 약 10만여 점의 화석 광물을 토대로 상설 전시실, 공룡들을 전시한 야외 전시실, 세 개의 특별 전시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지구 지질사상 가장 특별했던 사건은 약 4억 5천만 년 전에 지구에 갑자기 산소가 많아지기 시작하는 시점에서부터 생명체들이 급속도로 번성하기 시작하는 시기까지에 있었던 아주 특별한 사건인데, 우리는 그것을 생명 대폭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뒤에 있는 전시물들은 그 지구의 일순간에 거의 모든 종류의 바다 생물들이 한꺼번에 등장했던 사건들을 이야기하는 전시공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생명들 중 한때 지구를 안방처럼 독차지했던 이들. 거대하고 신비하여 멋진, 그러나 어쩐지 낯선 환상 같은 존재들. 우람했던 근육은 어디로 갔나? 우렁찼던 포효는 또 어디로 갔나? 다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들이 남긴 흔적들을 두 눈으로 주워 담고 기억이 새어나가지 못하게 다시 눈을 감은 채 상상해보는 일.
식탁에 올릴 오늘의 먹거리를 위하여 대지를 거닐었을 그들의 모습을 떠올리면 화석 속 오랜 존재에게서 어쩐지 나와 같은 온정이 느껴진다.
다양한 종류의 공룡 관련 화석들이 있지만 특별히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에는 가족 공룡들이 화석이 된 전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는 것이 전체 7마리의 공룡이 한꺼번에 화석이 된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자세히 보시게 되면 공룡들의 두개골 크기가 차이가 나고 특별히 어미와 새끼, 또 새끼와 새끼 간의 크기가 차이 나는 것을 보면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알을 낳고 또 살아남은 것들이 엄마 공룡을 따라다니고 또 그 다음에 태어난 것들이 이어서 따라다녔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학술적 자료가 전시되어져 있습니다.
돌은 생명의 탄생과 죽음 이전의 이야기를, 그 오랜 지구의 비밀을 알고 있다. 수억 년의 시간 동안 바람에 깎이고 흩날리며 한 몸으로 엉키고 마그마의 열기를 온몸으로 받아내며 여기까지 왔으니 지난 세월의 수모를 내색하지 않는 영롱한 돌의 밀도 속에는 얼마나 오랜 지구의 역사가 담겨져 있겠는가. 오랜 역사가 서린 시간의 결정을 채집하여 언제나처럼 우리는 빛나는 돌 앞에서 빛나는 미래를 꿈꿀 것이다. 또 한 번 과거에서 미래를 빌려올 차례인 것이다.
인류 문명의 확산과 인류의 혁신에는 항상 광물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에는 인류의 문명을 확산하는 데 기여했었던 금결정부터 또 인류의 문명이 여러 부족으로 확산되고 침략이 이뤄지고 또 나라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요구됐었던 광물인 동, 지금 현대 문명을 지탱하고 있다고 하는 철에 이르기까지 산업혁명 이후에 새로운 혁명의 시기를 맞이하면서 다양한 종류의 광물들, 특별히 희토류가 산업 여러 영역에서 사용되고 있는데 전기차용 배터리를 만들 때 사용하는 코발트나 또는 알루미늄, 이 모든 것이 광물에서 나옵니다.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에 오시면 거의 모든 종류의 이런 산업광물들을 관찰하시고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나? 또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나? 자연이 빚은 단단하고 영롱한 조각품에게 물어보자. 세월을 담고 빛나는 돌이 여기 있다.